정의를 위해
착하지? 응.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저들을 막아야 해요. 이 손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내가 나 우린 할 수 있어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재밌게 놀자.
기억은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함께 사랑의 약속으로 향하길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 더는 다시 간다. 또 봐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좋은 꿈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답을 받아줘.
내가 나설
우리가 쓰는 대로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무지개 다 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 다음에 다시 간다. 좋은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저들을 막아야 해요.
문자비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 이런 게 막 새로 써내려갈 거야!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다시 간다.
물결을 깨운 답을 받아줘.
또 봐. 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별 효과가 없네. 햇볕을 쬐어요.
내가 쓰는 대로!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마음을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부디 기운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재밌게 놀자. 또 봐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넌 할 수 있어!
와, 답을 받아줘.
다음에 장 다시 간다. 일어나. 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별 효과가 없네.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이게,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와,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내가 쓰는 대로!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별 효과가 없네. 다시 간다. 또 봐. 걱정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마음을 열어주세요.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내가 있잖아.
무지개 다리로 방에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그냥 자비해. 재밌게 놀자.
답을 받아줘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또 봐.
내가 쓰는 대로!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다시 간다. 일어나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